자, 다시 한번 발가락 한번 펴보시고요. 아이고, 좀 세졌고, 세졌고, 이쪽도 세졌고, 힘 빼시고요. 이번에 발을 한번 올려보세요. 제가 이렇게, 어휴, 여기 안 나시죠?
네.
네. 자, 다시 한번 쭉 펴고 올려보세요. 이것도 세졌고, 자, 이쪽 힘 피고, 네, 됐어요. 자, 옆으로 밀어봅니다. 세지고, 이것도 세지고. 자, 이번에는 잡아 당겨보세요. 아니, 한쪽, 이쪽 뒤로 세지고, 힘 빼시고요. 이쪽 힘 빼시고. 이번에는 자, 상체 이렇게 팔 한번 보세요. 힘 주시고, 이쪽도 올리시고, 이번엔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.
아,
그렇죠. 예, 버티세요. 힘주시고, 힘 주세요. 자, 머리 앞으로 밀립니다. 세졌고, 이쪽도 세지고, 이쪽 뒤로. 지금 그 불편하셨던 부위 오실 때 오기 전에 불편했던 곳 어떠신가요?
어, 불편했던 데는 어깨 쪽. 어깨는 아직도 조금 좀 뻐근하고요.
예, 어깨. 예.
허리?
허리를 한번 내려오셔서 한번 봐보시겠어요? 내려오셔가지고
허리는 좀 편해졌어요.
편해지셨고, 팔 아까 어깨 불편하신 거를 한번 움직여 보세요.
예.
팔 아팠던 어깨를.
저 소리가 예.
소리만 나는 거. 통증은요?
좀 많이 좀 줄어들었어요.
통증 많이 줄으시고, 목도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.
예.
앞뒤로 움직여 보시고, 많이 넘어가시네.
목은 많이 편해졌네요.
목도 많이 편해지셨고,
예. 이 하체가 좀 많이 피로했는데 그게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요.
예. 예, 다리에 힘이 없었는데, 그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릴 때 그 힘을 버틴다는 거는 다리에 힘이 들어간 거예요.
예. 어,
예. 그래서 지금 오기 전하고 좀, 예.
근육이 너무 많이 경직돼 계세요.
아, 예.
예. 이 팔, 예.
계속 오락내락 하루 종일 오락내락 많이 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그래 지금
예, 이 팔의 대흉근 여기가 많이 경직되어 가지고, 이 대흉근이 이게 여기 팔에 붙어 있거든요.
가슴이요? 그래서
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, 이게 팔에 움직이는데 문제를 일으킵니다.
등 운동이랑 가슴 운동 한다고.
너무 지금 하시면 안 돼요.
예, 좀 지금 좀 그것만 좀 과하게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상태인데 이거를 과학 운동을 해버리면 다른 데 또 문제가 생겨버립니다.
네네.
이게 어느 정도 다 풀리고 난 후에 이제 하셔도 하시면 안 돼요, 지금은.
알겠습니다.
예, 끝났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